안녕하세요, 도원부동산입니다. 오랜만에 숭의 삼 구역 파크메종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 현재는 골조공사가 모두 완료되었고 외부 도색이 순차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제 각 동별로 마감 공정이 차근차근 진행되는 모습입니다. 숭의 삼 구역 파크메종은 입주까지 약 구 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요. 최근 대출 규제로 인해 많은 분들이 고민 중이십니다. 하지만 아직은 시기상조로 언제든 정책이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 멀리 두산 위브더 제니스도 이제 입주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습니다. 우리 구역도 안전하게 완공되길 기대합니다. 혹시 궁금하신 view나 동 호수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촬영 때 반영해서 직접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매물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팔십사 타입 삼십삼 평형 백삼 동 사 호 라인 중층 매물입니다. 권리가액은 약 구천팔백만 원, 프리미엄은 칠천오백만 원이며 분양계약금과 옵션 계약금을 포함하면 현재 필요한 실투자 금액은 약 이억 구백만 원 정도입니다. 현재 팔십사 타입의 조합원 분양가는 약 사억 사천사백만 원으로 프리미엄을 더하면 총 매수 금액은 약 오억 천구백만 원 선입니다. 중도금 대출은 이미 진행 중이며 무주택자에 한해서만 대출 승계가 가능합니다. 매물에 대한 문의나 매도 매수 상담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현장과 함께 신뢰로 중개하는 도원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